22번 문제 보자. 2차 함수 f는 2분의 1 x제곱. 자, 먼저 그래프 그려주고. 자, 여기 위에 두 점 pn, n, 자, 함수에다 대입하면 2분의 1 n제곱. 자, 두 번째 점 qn은 n 플러스 1, 2분의 1 n 플러스 1의 제곱. 자, 두 점이 있네. 자, 근데 비교해보니까 qn의 좌표가 n 플러스 1, n보다 1만큼 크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qn의 좌표가 여기라면 pn은 이쯤에 있겠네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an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선분 pn, qn은 x좌표의 거리차 n 플러스 1에서 자, pn, n을 뺀 거의 제곱. 다음에 y 거리의 차 n 플러스 1의 제곱에서 2분의 1 n제곱을 빼준 거의 제곱. 자, 다음 식을 한번 정리를 하면 앞에 nn 없어지면 1만 남고, 자, 이 부분 한번 빨리 정리해보자. 2분의 1에 괄호치고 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1에서 n제곱 빠지니까 얼마만 남냐면 얘가 전개하면 n 플러스 2분의 1만 남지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가 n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적인 제곱이다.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지. 그럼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n. 자, an은 루트 1 플러스 n제곱 플러스 n 더하기 4분의 1 그리고 분자는 n. 자, 다음 수열의 극한이지? 분자 1차, 분모 1차. 자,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비, 자, 1 그리고 n제곱 1 따라서 어디로 가겠어? 루트 1분의 1. 그러니까 결국 1로 수렴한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?